남편감으로서의 초식남, 과연 어떨까? 안녕하세요, 카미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볼 주제는요, 이 남편감으로서의 초식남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음, 우리 여성분이 초식남을 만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전통적인 개념은 남자가 여자보다 훨씬 더 적극적이고 식 계열 성격을 지닌 남자분들이 마음에 드는 여자분이 있으면은 가서 구애를 계속해서 그 여자를 내 여자로 만드는 과정이 전통적인 남자와 여자가 사귀게 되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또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우리 여성분들도 경제력을 가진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또 자기가 권력을 갖고 싶다, 내가 파워를 갖고 싶다, 내가 선택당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여성분들도 늘어났죠. 그래서 이러한 성격을 지닌 여성분들이 선택하게 되는 남자가 바로 초식초식한 남자들이에요. 남성적인 매력이 더 뛰어나서는 아닐 수 있어요. 여성성을 지녔다든가 민주적이라던가 부드러움과 같은 의사소통 이런 가치들을 예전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초식남을 여성들이 선택을 하는 거죠. 결론은 안전해 보여서예요. 왠지 이 남자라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남자라면은 내가 안전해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초식남을 선택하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이면 나를 지배하려고 들지도 않을 거고, 나한테 폭력을 행사하지도 않을 거고, 내 말을 잘 들어주고 민주적일 거니까. 과연 안전해 보이는 초식남이 진짜 남편감으로서 안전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리는 결혼을 왜 할까요? 지금의 삶보다 더 나은 삶을 기대하고 결혼을 하는 거예요. 지금의 삶보다 더 나은 삶이라는 것의 의미는 나와 너가 동등한 파트너로 할 일을 할 때 이루어지는 거죠. 한쪽이 일방적으로 한쪽을 걷어주고 참아주고 우쭈쭈 해줄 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안전해 보이는 초식남이 나와 동등한 파트너라기보다는 내가 걷어줘야 될 아들내미처럼 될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우리가 중요하게 파악을 한번 해봐야 돼요. 초식남이 부드럽고 온화해 보이거든. 내 인생에 크게 해를 안 끼칠 것 같고 안전할 것 같고 사고를 안 칠 것 같아. 맞아요. 이런 초식남들은 비교적 사고를 덜 쳐요. 저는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하고 싶어요. 사고 안 치면 되는 거예요? 자, 사고는 안 치더라도 복병이 숨겨져 있을 수 있어요. 수동적인 태도로 일관할 수가 있어요. 어떤 문제 상황이 있을 때 그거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직면하려고 하기보다는 회피하고 수동적인 태도로 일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여자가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그 문제를 여자가 해결해야 돼요. 여자가 집안의 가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은 나와 동등한 파트너라기보다는 내가 걷어줘야 되는 아들 같은 존재가 되는 거죠. 우리가 다 큰 아들 키우려고 결혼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건 뭐 역도 마찬가지죠. 다 큰 딸내미 키우려고 결혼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바로 인생을 주도적으로 사는 사람인가를 봐야 돼요. 뭐 초식남인 거 다 좋아요. 온화하고 내향적인 성격 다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스스로 문제 해결을 주도적으로 하고자 하는지를 봐야 되는 거야. 이 사람이 회피하고 문제 해결을 남한테 떠넘기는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 사람인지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에 있어서 주도성을 갖고 사는지가 중요한 거지. 근데 우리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그저 때에 맞게 어떤 방향에 맞게 누가 시키는 대로 그렇게 흘러온 인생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이 과연 결혼해서 배우자로서 적합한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이렇게 수동적이고 회피적인 것을 우리가 안전하다고 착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 착한 남자 시리즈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가장 안전해 보이는 게 가장 위험한 선택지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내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인간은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다단한 존재죠. 이 사람이 내향적이고 차분하고 말수가 적고 자기 주장이 강하지 않다고 할지라도 의외로 주도성을 갖고 문제 해결을 스스로 해나가면서 사는 그런 사람일 수도 또 있어요. 반면에 성격이 외향적이고 말도 많고 친구도 많고 그런데 막상 문제가 터지면은 나 몰라라 하면서 남한테 떠넘기고 쏙 숨어버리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가 배우자를 선택할 때는 그 배우자가 자기 객관화가 잘 되는 사람인지를 봐야 돼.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행동을 객관적으로 돌이켜보고 그걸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을 배우자로 맞이해야 돼. 그래야 대화가 통하니까. 근데 그게 안 되는 사람은 미성숙한 사람인 거죠. 미성숙한 사람을 왜 배우자로 선택을 해요? <laughs> 왜 그런 고생길에 자초해. 물론 완벽한 사람은 없지만 어른인데 나와 동등한 파트너를 고르는 건데 내가 걷어주고 먹여주고 다 우쭈쭈 하면서 케어해줘야 되는 그런 어른 아이를 배우자로 골랐다가는 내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너무 큰 거지. 그러니까 이 남자가 내 아이의 아버지로서 괜찮은 사람인가, 내 남편으로서 믿을 만한 사람인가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이 사람이 회피적이고 수동적이고 그래도 자기 직장 일은 또 빵꾸 안 나게 잘 하는 경우 있어. 왜냐? 돈이 달려있으니까. 그래도 직장에 꼬박꼬박 나가서 자기 맡은 일은 다 하거든. 근데 가정생활에 있어서는 자기가 해야 할 거를 안 하고 그런 수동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이 연금 있으신 분들한테 인생에서 후회하는 게 뭐냐라고 질문을 하면은 결혼한 것을 후회한다라는 대답이 꽤 있죠. 결혼을 안 해서 후회한다는 말은 거의 없어. 문제는 결혼을 한 것을 후회한대. 자, 결혼은 잘해야 의미가 있는 거야. 잘 못할 거면은 안 하는 게 맞는 거죠.
우리가 물건 하나를 살 때도 엄청 따지고 물건을 구매하잖아요. 물론 충동 구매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배우자를 선택하는 것은 뭐 별 이변이 없는 이상 수십 년을 함께 살 그런 가정을 하고 배우자를 선택하는 건데, 본능에 의거해서 얕은 생각으로 짧은 생각으로 배우자를 선택했다가는 또는 동정심으로 선택했다가는 우리의 남은 인생이 너무 복잡다단하고 굉장히 고단해질 수가 있는 거죠. 배우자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가족이잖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신중하게 선택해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뭐 다른 누군가가 여러분의 까다로운 기준에 대해서 뭐라고 흠을 잡을 수는 있지. 근데 그 사람이 우리의 인생 대신 살아주는 거 아니잖아. 저는 까다로워서 나쁠 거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것으로 인한 모든 결과값을 스스로 책임질 수 있다라는 전제만 있다면은 어떠한 선택을 하든 그것은 자유. 가급적 원하는 바를 정확하게 알고 선택하는 게 우리의 행복한 삶에 도움이 되겠죠? 네, 이번 영상은요, 초식남 남편으로서 어떤가에 대한 제 생각이었어요. 네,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